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박시아이십니다. 자, 이번 시간은 나만의 차트 제57강 일목균형표 구름대 변형입니다. 자, 구름대를 다양하게 이용해서 매매 기법으로 많이 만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구름대의 형태를 조금 변형을 하면 또 다른 매매 기점이 나오죠. 그래서 일목균형표의 구름대를 조금 변형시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새로 만들기인데 일단 일목균형표부터 가죠. 여기 가서 일목균형표 켜시고, 예, 이걸 복사를 할 겁니다. 예, 복사해서 그게 어렵지 않으니까, 예, 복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my 일목균형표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름은 알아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환선도 없애고 다 없애겠습니다. 예, 이번에 예, 기준선도 없애겠습니다. 후행 스팬도 없애고, 자, 4번에서 자, 이 shift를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가로도 없애고 shift와 가로를 다 없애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뒤쪽에 요 미드 전부터 미드 1까지 다 없애겠습니다. 예. 자, 됐죠. 이제 이걸 A 값으로 지칭하겠습니다. 그냥 놔둘까요? 네, 놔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식 5번에 가서도 shift를 다 없애입니다. shift 앞에 가로 한 개 다 없애십시오. 없애고 그 다음에 2까지 놔두고 다 없애겠습니다. 자, 작업 저장. 예, 수식 검증은 할 게 없죠. 예, 닫기. 이래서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예, 이겁니다. 자, 구름대가 이제 바로 캔들과 가까워졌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선행스팬 1과 선행스팬 2의 차값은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이 캔들이 이 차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원래 걸 한번 켜볼까요? 네. 기존의 걸 켜면 예, 요게 나오죠. 이것과 아까 요 조금 전에 요것의 예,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바로 예, 26일 뒤에 가격이죠. 예, 이렇게 맞춘 겁니다. 예, 맞춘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캔들 밑으로 예, 지금 바로 표시하는 거죠. 우리는 기본권은 예, 갖다 놓는 것이고 shift를 이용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도 쓰시지만 예, 다시 말해서 자, 중요한 게 이거죠. 이 캔들이 있을 때 반대로 또 다른 매매 기법은 또 다르게 쓰시는 분들은 이 캔들이 있을 때 요 26 지점의 요 캔들이죠. 예, 요걸 또 어느 겁니까? 26 요겁니까? 예, 이 지점, 이 캔들이 있을 때 요 지점이죠. 그래서 요 구름대가 이렇게 앞에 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어렵지 않으니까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잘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여기 26 캔들에 있는 구름대가 이 앞으로 당겨오는 겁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사용자 지표에 아까 예, my 일목균형표를 한 번 더 복사합니다. 자, 그러면 수식 다른 데는 없어요. 4번, 5번밖에 없죠. 여기에다가 A로 A는 그리고 마지막 수식 가서 세미콜론을 찍으셔야죠. 예, 4D 가지고 예, 그리고 A에다가 25라고 예, 적습니다. 그리고 5번 수식에 가서 B라고 정의하고 B는 예, 세미콜론 찍고 예, B는 예, B 25로 적습니다. 예, 다 됐습니다. 작업 저장. 예, 수식 검증할 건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과 또 제가 여기 26일 뒤에 있는 요 구름대를 앞으로 당긴다 그랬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예, 이 지점도 중요하죠. 그래서 일목균형표를 다양하게 쓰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어떻게 뭐 매매 기법이나 이런 부분을 함부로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만, 기존의 일목균형표를 보면 균형과 대칭을 많이 이용하시죠. 예, 균형과 대칭이라 하면 잠깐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일목균형표 잘 안 쓰신 분을 위해서 보통 다 쓰시는데 그냥 보여드리려고요. 자, 이겁니다. 여기를 다 꺼버리고 전환선도 끄고 기준선도 끄고 후행 스팬도 끄고 두 개만 두겠습니다. 예, 이거죠. 예, 대칭. 예, 대칭. 예, 또 다른 대칭. 대칭과 예, 또 대칭. 이렇게. 이런 부분이 보통 많이 있죠. 예, V자 대칭. 어느 구간이든 자주 대칭이 올라오죠. 대칭. 그래서 구름대를 이용해서 많은 매매 기법이 만들어지고 있고 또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매매 기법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워낙 고수들이 많아서 잘못 말했다가는 제가 예, 또 악플이 많이 <laughs> 달릴 것 같아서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름대를 조금 이용하면 매매 기준을 조금 다양하게 잡을 수가 있다. 그래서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자, 마음에 안 드시면 악플을 주시고 마음에 드시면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